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떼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사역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르치시는 사역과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시는 사역, 병든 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을 치유하는 사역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세 가지 사역은 사람들에게 한 줄기 빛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 악한 세대 가운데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하며 살아가는 무리들에게 필요한 시대의 참 목자로서의 모습을 제자들에게 직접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신 것은 이 시대 가운데 먼저 섬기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단순히 우리가 복받아 남들보다 떵떵거리며 잘 먹고 잘 살게 하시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다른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거죠. 우리를 주님께서 먼저 예수를 믿는 성도로서 부르신 목적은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의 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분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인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건설과 확장을 위해 이 시대의 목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시대의 참 목자, 리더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먼저 불쌍히 여기는 마음, 곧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바꿔 말하면 시대정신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예수님은 예수님께 나오는 큰 무리들을 보시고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 목자이신 우리 주님의 마음이었어요. 참 목자가 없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게 선포되지 못했으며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지 못함으로 인해 죄와 사망으로 고통받아 살아던 그 시대의 무리들을 보고 가슴 아파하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런 무리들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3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목자 없는 양처럼 유리하는 영혼들에게 다가가 그들을 섬기고 수고하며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곧 우리에게도 주신 명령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의 참 목자 리더로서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필요한 자질을 두 번째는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실 때 제자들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제자들은 현실적인 문제를 들어 핑계를 대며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200데나리온 되는 떡을 어디서 사서 먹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대답했죠. 데나리온은 당시 노동자의 하루 임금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대답한 제자들의 반응은 200데나리온을 떡을 사다가 먹여도 부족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합니까? 한마디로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반응을 보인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무리 가운데 있는 것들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아보고 그것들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결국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옵니다. 제자들이 가져온 이것은 성인 한 명이 먹고 나면 없어질 작은 것이지만 예수님은 그것 가운데 축사하셔서 결국 5,000명이 먹고도 12바구니가 남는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로 하여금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경험하게 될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곧 믿음이죠. 현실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것을 행동할 때 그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순종하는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케 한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결국 하나님의 능력을 불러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마지막 이 시대, 패역한 이 시대에 목자로서 리더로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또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 시대의 목자로서 리더로서 부름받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시대를 바라보고 가슴 아파하는 긍휼히 여기는 우리 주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 주님의 마음을 소유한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나를 이 시대를 위한 목자로 리더로 세우셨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를 둘러싼 상황과 형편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붙잡아 먼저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주님은 이 마지막 세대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로 바꿔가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